사실은 제가 잠깐 있었는데 너무 감동을 받아서 회원님들한테 설명하고 싶어서 했고, 아, 이거 대박 아닙니까? 이, 이 날 더운데 겨울 골프로 이렇게, 어, 오십 아까 맞았는데, 아, 이 정도? 회원님 오십칠 대는 겨드랑이 꼭 붙이고 치셔야 돼요. 아, 제가 생소한 화면에 있나요? 여기는 지티알이라는 스크린 골프 시스템인데, 회원님들 저희는 아시지만 올싱글이라고 골프 쪽에서만 하고, 여기는 지금 파크 골프 매니저라는 곳으로 올라갈 겁니다. 근데, 어, 제가 올해부터 좀 시작하려고 하는 게, 파크 골프가 시작이 되고 이제 스크린 골프 시스템이 굉장히 퍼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원래, 아, 골프 쪽에는 올싱글이라고 스크린 골프 시스템만 계속 소개하는 코너가 있습니다. 근데 아, 그 코너가 아니고 파크 골프 시스템을 너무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서, 그 다음에 감동을 받은 거 아닙니까? 여기서 한 시간 정도 상담을 하다가, 회원님들 우리나라 파크 골프가 지금 뭐 골프장 대수도 사백 미까지 정규 골프장까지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파크 골프가 보편화되고 생활화돼 버렸어요. 그러다가 이제는 스크린 시스템으로 많이 옮-, 옮겨가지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골프도 그렇게 왔거든요. 어, 지금은 파크 골프장이랑 스크린 골프랑 금액 때문에 약간 이제 어떤 정체기를 거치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스크린 골프가 굉장히 쉬워질 때가 있고, 어, 이 과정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많이 해봤어요. 다른 회사들이랑. 근데 여기가 지티알이라는 곳인데 지금 체인점도 제법 있습니다. 보니까. 근데 이미지를 이렇게 앉아서 정말 골프장 같이 느낄 수 있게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고 갈까요? 근데 이게 눈 오는 건데, 야, 여기가 엔지니어들이 전차 자사 엔지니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눈이, <laughs> 여기 봤어요, 저도. 여기가 구름이 지금 이미지로 구름이 흘러가니까 눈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불어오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나무 구사하는 것들이 이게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됐어요. 아, 이걸 뭐 엔지니어 얘기를 하면 그렇지만 골프존이라는 게 언리얼 엔진이라는 걸 써요. 오 점 영이라는 걸 쓴다는데 이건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다른 회사들이 예전부터 있었던 유니티라는 어떤 이미지 프로, 게임 프로그램들이 양분화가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고집하면서 이렇게 좋은 이미지를 갖고 이렇게 찍어 오신 거예요. 만들어 오시고. 그래서 사실은 제가 잠깐 있었는데 너무 감동을 받아서 회원님들한테 설명하고 싶어서 했고, 그 다음에 노후에 지금 스크린 골프장 설치하셔도 이제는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스크린, 어, 파크 골프 스크린장 설치하고 지금 돈 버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나라에 파크 골프 못 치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때 치시는 것도 있고, 저도 나중에 제 레슨 같은 거를 지금 제가, 아, 가끔씩 올리는 거는, 어, 에스지랑 다른 시스템에서 찍어서 올려보고 있었는데, 여기 와서 와, 이거 파크 골프가 굉장히 발달이 돼 있구나 하고, 또 골프장도 백이십오 개 정도가 있어요, 게임 안에. 그렇게 해서 혹시 파크골프 스크린 시스템이 필요하신 거나 아니면 우리 동네에다가 하나 설치해주고, 제가 저 옛날에 이장님들 모임 얘기했었거든요. 동네 이장님들이 하나 설치하고 사실은 뭐 공비로 해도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파크골프를 놓고 날 좋을 때는 골프장 가세요. 뭐 공기 마시고, 어, 그리고 날 좋을 땐 그쪽에서 가시고, 날이 안 좋고 이런 날이 훨씬 많거든요. 그 다음에 덥고 이런 때는 스크린 파크 골프에서 진짜 치면 괜찮아. 여기도 야, 이거 정말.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처음이라 거리 감각이 없어요. 골프 이게 이거 모든 스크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은 어, 조금 몸에 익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처음에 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치는 것만 볼게요. 이거는 오십, 거리가 오십입니다. 오십은 이 정도. 형님 오십 칠 때는 겨드랑이 꼭 붙이고 치셔야 돼요. 겨드랑이 떨어지는 순간에 딴 데로 갑니다. 그래서 오십이 지금 모르겠어요. 파크 골프장이랑 표시가 안 나겠지만 오십을 한번 쳐볼게요. 이 정도. 오, 오른쪽 쳤을 거예요. 더 밀리네. 아, 더 세게 쳐야 되네. 사십오, 어, 사십칠. 잠깐만, 이게 오십, 어, 거리는 맞았는데? 사십팔. 아, 이게 더 먼 거리였구나. 거리가 오십, 아, 근처로 갔네요. 형님, 제가 이거 잘 치고 이러는 거 보라는 게 아니고 파크 골프 시스템이 이렇게 발전되어 있는 회사가 있다는 거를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시스템을 취급을 한번 같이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자세 같은 건 레슨은 나중에 해드릴게요. 제가 안 해서. 근데 야, 이거 대박 아닙니까? 이, 이 날 더운데 겨울 골프로 이렇게, 어, 오십 아까 맞았는데, 아, 다음 거리, 총거리. 오케이. 좀, 좀 이번에 좀 더 세게 쳐볼게요. 한 육십. 좀 작나 이것도? 요렇게 이미지만 봅시다. 사십칠, 사십오. 어, 거린 오십 쳤는데 제가 보는 게 그랬던 것 같아요.